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로 이십육 절 본문 안에는 두 가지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하나는 유월절 만찬을, 유월절 만찬을 나눌 장소를 찾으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고, 또 하나는 가롯 유다의 배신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성만찬 예식과 가롯 유다가 가롯 유다의 배신을 언급하시는 이 장면은 예수님의 고난주간 목요일 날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 유월절 만찬 사건이 목요일 날 있었고, 바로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신 후에 기도하시고 체포가 되셨고, 하루아침 사이에 많은 재판의 과정을 거치시면서 이 유월절 만찬 이후 다음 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맞이하시게 되지요. 이제 유월절이 다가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한 가지 걱정이 생겼습니다. 그 걱정이 뭐냐면, 어디에서 유월절을 보낼까? 어디에서 유월절 음식을 나눌까? 장소가 준비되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유월절을 보낼 장소를 준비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걱정거리로 남아 있습니다. 유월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의 기념절기이기도 하지요. 이 유월절은 출애굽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모든 초태생에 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죽음을 맞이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르면 죽음의 재앙이 다가오지 않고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는 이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았던 사건이 예표가 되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를 사랑하셨고 그들에게 죽음을 면하게 해 주셨던 특별한 구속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입니다.
마땅히 죽어야 했던 그들, 그런데 그 죽음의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주셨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그들이 평생에 감사하며 맞이했던 절기가 바로 유월절 절기입니다. 그 유월절이 다가오자 제자들은 주님과 더불어 유월절 만찬을 할 장소를 찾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장소를 걱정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신적 예지를 발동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시지요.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거야. 그를 따라가서 그리고 그 집 주인을 만나게 되거들랑 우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물으면 그 사람이 큰 다락방을 보여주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그곳에서 유월절 만찬을 나누면 될 거야 라고 예수님이 장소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유월절을 보내시는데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면 그 집주인이 큰 다락방을 보여줄 테니 그곳에서 준비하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종려주일에, 그러니까 지금 유월절 만찬이 목요일 날 진행되는 것이라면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 전에 제자들에게 얘들아, 마을로 가서 묶여져 있는 나귀 새끼를 끌고 오너라. 만약에 주인이 너희들이 누군데 남의 나귀를 끌고 가느냐라고 묻는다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그 사람이 나귀를 내어줄 거야 라고 하셨던 사건과 동일한 신적 예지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나귀를 준비하셨고 그리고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십니다. 이 사람들이 누굴까요? 나귀 새끼를 내어준 이 무명의 사람, 그리고 지금 유월절 만찬을 하려고 하시는 이 상황에서 큰 다락방을 내어준 이 사람들이 누굴까요? 이름이 전혀 언급되어져 있지를 않은 무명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은 원래 여러 개의 집을 가지고 있고 크고 작은 다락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임대업을 하는 사람일까?
아니면 그 동네의 큰 부자일까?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성경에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다는 구약의 예언의 사건을 이루기 위해 나귀 새끼를 준비했던 사람, 유월절 만찬을, 최후의 만찬을 행하는 것 가운데 자기의 큰 다락방을 예수님께 내어놓았던 이 사람들은 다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나귀 새끼를 내어놓았겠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자기의 다락방을 내어놓았겠어요? 아닙니다. 숨겨져 있는 의미일 수 있겠으나 어쩌면 나귀 새끼를 내어놓은 사람도 그리고 다락방을 내어놓은 이 사람도 지금 예수님의 공생애를 지내시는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행하셨던 많은 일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역에 감동을 입었고 감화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낯선 사람이 와서 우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유월절 보낼 다락, 유월절을 보낼 방이 어디 있느냐 그러면 그 사람이 방을 내어줄 것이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할 때 나귀 새끼를 내어줄 것이다 라고 할 때 누가 선뜻 내 나귀를 내어주겠어요? 누가 내 공간을 선뜻 내어주겠어요? 이 사람들은 이름은 기록되어져 있지를 않으나 그 사람들의 삶이 성경에 언급되어지고 있지는 않으나 그러나 이렇게 다락방을 선뜻 내놓고 나귀 새끼를 선뜻 내놓는 이 사람들은 지금으로 표현하면 다 성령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무언가 주를 위해 자기의 삶이 쓰임받음을 기쁨으로 준비시키셨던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의 삶의 영역 속에 이처럼 늘 성령에 감동되어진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느끼고 깨닫는 것은 순간순간에 고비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오 년 동안 상가 월세에서 목회도 해보았고 또 상가 오 년에서 전세도 있어 보면서 제 목회 영역에 삼십 년 담임 목사를 하는 어간에 십 년은 세들어 있었어요. 그러면서 교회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면서 옮기고 이전하고 이전하고 그러다가 인천 부평에서 교회를 건축하고 교회가 성장하는 과정을 경험하기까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순간순간마다 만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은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을 준비시켜 주셨어요. 그때그때마다 성령에 감동되어진 사람들이 예비되어져 있었고 그 사람들의 헌신과 그 사람들의 수고와 그 사람들의 섬김을 통해 고비고비를 넘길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던 것 같아요. 지금 예수님은 유월절 만찬을 맞이하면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감화와 교육의 시간들을 가져야 하는데 제자들은 지금 그 장소가 없어 걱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누군가의 성령에 감동된 사람에 의해서 유월절 만찬의 장소가 준비가 되도록 예비를 시켜주십니다. 지금 그렇게 유월절 만찬이 진행되어집니다. 그때 음식을 나누시는 자리에서 예수님이 충격적인 한 가지 고지를 하시는데, 너희 중에 한 사람, 나와 지금 함께 하고 있는 자 중에서 나를 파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뜨끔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자 중에, 나와 함께 음식을 나누는 자 중에 누군가 한 사람은 나를 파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야기를 하시자 제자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예수님의 얼굴을 쳐다보며 예수님, 나는 아니지요? 예수님, 나는 아니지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장면을 여러분의 머릿속에 한번 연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둘러서서 음식을 나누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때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군가 한 사람이 나를 파는 사람이 있을 거야.
모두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 가롯 유다는 이미 거래를 했잖아요. 계약을 맺었잖아요. 그리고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가롯 유다. 나머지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저는 아니지요? 저는 아니겠지요? 라고 말할 때 가롯 유다는 어떤 행동을 했을까? 그가 탁월한 연기력을 가지고 있고 쇼를 잘하는 인물이라면 어쩌면 그도 나는 아니지요. 그도 그렇게 표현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이 나는 아니지요 라고 할 때에 그 한 사람을 향해 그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을 뻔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속에 인류의 구속을 이루는 역사 속에 가롯 유다라고 하는 한 사람은 악한 일에 쓰임받는 인물로 성경 역사에 오점을 남기는 인물로 그의 이름이 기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했더라면 더 좋을 뻔했다. 결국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떡과 잔을 나누시면서 떡은 내 몸이니라, 잔을 나누시면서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떡과 잔을 나누십니다. 그런데 유월절은 놀라운 반전이 있는 새 언약의 수여식입니다. 새 언약의 수여식. 왜냐하면 출애굽 당시에 그들이 맞이했던 유월절은 짐승의 피였습니다. 흠없는 어린 양의 피가 제물로 드려졌고, 그리고 그 피를 바를 때에 재앙이 넘어가는 구속의 역사가 있었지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떡은 예수님의 몸이다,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자들이 알고 있었던 유월절 어린 양이 짐승의 어린 양이 아니라 지금 그들의 눈앞에 서 계신 예수님이 새 언약의 징표가 되시고 새 언약의 예표가 되셔서 구약의 사건 속에서는 어린 양의 피가 효력을 발생했다면 온 인류를 구속하는 이 대속의 사건은 짐승의 피가 아닌 예수님의 피로, 그리고 구약에 있었던 짐승의 피는 매년마다 짐승을 잡아야만 효력을 발생했던 피라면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실 피는 단 한 번의 대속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는 새 언약의 사건으로 예수님은 당신의 몸이 찢겨질 것이고 그리고 당신의 몸에서 피가 흘려지게 될 것을 예표하시면서 이렇게 당신의 몸이 찢겨지고 피 흘리심이 있는 이 대속의 사건을 통해서만 모든 인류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려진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새 언약의 징표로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런 도전을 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누군가는 성령에 감동되어진 사람들에 의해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써내려가지만 가룟 유다와 같이 누군가는 태어나지 아니하면 더 좋을 뻔했던 악의 세력 앞에서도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계속 이루어져 갑니다. 이왕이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여러분이 성령에 감동된 자로 쓰임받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꼭 무슨 큰 일을 해야만 성령에 감동된 것이 아닙니다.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도 지금은 예를 들면 새벽기도, 새벽 예배 나오는 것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 같은 모습이 있지만 우리가 신앙이 어릴 때, 어릴 때 주일 예배 하나 드리는 것도 때로는 버거울 때, 그때 조금씩 조금씩 우리 안에 은혜가 들어오면서 아, 나도 새벽 예배 한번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품었더니 하나님이 새벽에 눈이 팍 떠지게 하시고 그때 성령의 감동 속에 새벽 기도를 나갔는데 그날 하나님의 특별한 만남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셨던 놀라운 은혜의 추억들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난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성령의 감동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매 순간마다 매일마다 새벽 예배를 나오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성령에 감동되어진 사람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거고, 성령에 감동되어진 사람이 예배 자리에 나오는 거고, 성령에 감동되어진 사람이 봉사도 하는 거고, 성령에 감동되어진 사람이 물질도 드리는 것이고, 성령에 감동되어진 자들이 자신, 자신의 일생을 내어놓는 헌신도 할 수 있는 거지요. 육에 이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주여 나로 하여금 성령에 감동되어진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구약의 유월절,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과 더불어 행하시는 이 최후의 만찬에서 진행되어졌던 유월절. 유월절은 한 가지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속죄와 대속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구약의 유월절은 어린 양을 잡는 속죄를 통해서 일시적이지만 죄를 사함받는 사건이 유월절 어린 양에 담겨져 있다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행하셨던 이 유월절의 만찬의 사건은 예수님의 피가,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고 우리의 영원한 죄를 속죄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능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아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그러기에 속죄나 대속의 사건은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어져 나가는데 그것이 뭐냐면 감사입니다. 감사. 죄 가운데 용서받은 감사. 마땅히 죄로 인하여, 인하여 죽어야만 됐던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어도 다시 사는 생명의 부활이 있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이 넉넉한 자격을 얻게 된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사건이었기에 우리는 늘 그 유월절이라는 단어가 떠오를 때마다, 성경에 유월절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우리는 한 가지 주제로 우리의 마음이 모아져 가야 하는데 그것이 곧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구원받은 감사, 죄 가운데 건져주신 은혜의 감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새 언약이 새 언약의 증표 되시는 예수님이 더 이상의 피가, 더 이상의 제물이 필요 없는 당신의 몸으로 완전한 속죄와 완전한 구속을 이루셨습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금식하는 것도 중요하고 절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진정한 고난주간이라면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감사의 크기가 증폭되는 절기여야 합니다. 그 어떤 때보다도 우리를, 우리를 속죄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던 이 구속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우리 주님의 사랑이었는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가 키워져야 된다는 말이에요. 내 안에 감사가 증폭되어져야 하는 이 절기가 고난주간 한복판에서 우리가 경험해야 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주님이 주신 생명의 연한 동안 이처럼 성령에 감동되어진 삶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마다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